청코너 로드짐 로데오의 강수민, 홍코너 팀몹의 박지훈 선수입니다. 권배용 선수의 권배용 관장님 지금 오늘 또 왔고요.
와, 야, 권병, 어, 저기 있네, 권병.
네네.
어.
순서는 여자 경기하고 낮은 체급에서 어, 높은 체급으로 올라가면서 남자 경기. 지우님 떠나셨습니다. 죄송합니다.
또 오겠지?
<laughs> 어휴, 그라운드 가니까 뭔가 포스가 있네요. 이 박시윤 선수. 네. 어우. 저는 어, 다리 아파가지고 좀 쉬었습니다, 모레. 네. 아, 문홍이 언니 언제 오세요 하셨는데 지금 옆에 오셨습니다, 지금. 네. 됐어. 삐지셨는데요, 지금. 어, 임지우 씨 오셨을 때 너무 터져가지고 지금 좀 삐지신 것 같아요.
어, 많이 쐈었어? 많이 쐈어?
그러셨나 봅니다.
사람들이?
어우, 막 들어갑니다, 지금.
어, 받아치려고.
아, 강수민 선수가 이 라운드에 좀, 아, 적극적으로 밀어붙였는데, 네, 그걸 잘 카운터로 지금 소위 막 받아 먹었습니다, 지금.
우리가 그냥 일- 일반적으로 봤을 때 박시윤 선수가 조금 더 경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뭐, 진짜, 어, 노련하죠. 확실히. 음.
진짜 전문.
예, 예, 캐스터님이십니다.
오.
어제 저희 같이 프리뷰 했었거든요. 네. 어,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. 아. 어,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. 아. 어, takedown. 어, takedown.
이거는 뭐 누가 봐도 뭐 누가 이긴 거 나올 것 같은데.
예. 네. 아이고. 열심히 싸웠는데. 음.
네, 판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삼 대 영 전면치로 홍코너 팀무 박시윤 선수의 승리입니다.